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8강이고요. 지금까지 우리 7강까지는 의문사로 시작했을 때 어떻게 풀 것이냐. 의문사로 나오면 yes, no 답이다. 너무 지겹게 들었죠. 또 의문사 잘 들어야 된다. 틀린 단어 들리면 탈락이다. 또 회피성 답변 정답이다. 역질문 이런 거 늘 정답이 된다. 뭐 이런 얘기까지는 우리 앞에 7강까지 의문사에 대한 얘기를 한 거고요. 이제부터는 의문사가 없을 때의 문장들입니다. 이런 것도 나머지 절반을 차지하니까 꽤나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 중에 첫 탄으로 먼저 제안문입니다. 물론 의문사 중에도 제안문이 있어요. Why don't you? 뭐뭐 하는 게 어떨까요? What about? How about? 이런 것들은 제안문, 뭐뭐 하는 게 어떨까요? 제안문이고요. 답변은 좋은 생각이야? 아니면 싫어? 둘 중에 하나죠. 요번에는 의문사를 안 쓰고 제안문을 나타내는 경우인데 뭐 대표적인 존재가 would you, could we? 우리 뭐뭐 할 수 있나요? 뭐 이런 게 제안을 나타내는 표현법들인데, 자, 일단 제안문에 대해서는 yes, no가 가능합니다. 그렇다고 꼭 있는 건 아니에요. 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답변은 그 제안에 대해서 좋습니다 라는 긍정이라든지 아니면 거절 플러스 부연 설명. 안 돼. 그러고선 왜 안 되는지 그냥 안 돼만 얘기하면 너무 속된 말로 버르장머리 뭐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부연 설명. 거절 플러스 부연 설명. 근데 거의 긍정이 많이 나와요. 네, 그렇게 되는데 이제 제안문의 형태가 뭔지를 좀 알고 있어야죠. 그것도 꽤 많죠. 여러분 신화공법 본문 15번 보시겠습니다. 박스에 딱 정리되어 있는데, 자, 첫 번째 조동사로 시작하는 제안문입니다. 굳이 외울 필요는 없어요. 그냥 아, 이런 게 제안이구나 정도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would you, could you 이런 거죠. Would you, could you, would you like, would you like 뭐뭐 하시는 게 어떨까요? Could you라는 거, can you, may I, 제가 뭐뭐 해도 될까요? 라는 제안을 나타내는 표현법입니다. 그러면 하세요, 마세요가 나올 거라 이거죠. 그 다음에 간접 의문문이라 그래서 don't you want, don't you want, 아, 간접 제안문인 제가 잘못 얘기했네. 간접 제안문, 간접적으로 제안하는 거. 딱 제안하는 게 아니라 간접적으로. Don't you want, 원하지 않으시나요? 라는 얘기는 이렇게 하시는 게 어떻겠어요? 이것도 간접적으로 굉장히 돌려서 표현하는 건데요. Shouldn't we, 뭐뭐 하면 어떨까요? 라든지 Wouldn't it be nice, 뭐뭐 한다면 멋지지 않을까요? 이런 게 다 굉장히 공손한 표현법들이에요. 꽤나 영어 잘하는 사람들이 쓰는 표현인데 couldn't we 라든지 don't you, 딱 요것들. 그래서 요 앞머리 부분을 기억해냈다. 아, 요런 거 나오면 제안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두자 이거죠. 그 다음에 이런 말들 없이 앞에 의문사라든지 이런 것들, 의문사가 아니라 조동사 없이 바로 let's 뭐뭐 합시다. 굉장히 직접적인 제안이죠.
Please call me. 아예 명령문이네요. 이거는 이것도 제안이긴 한데 완전 명령적으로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we should, 우리는 뭐뭐 해야만 합니다 라는 얘기는 사실 뭐뭐 합시다, 뭐뭐 하는 게 어떨까요 같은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명령문의 느낌을 가지고 있는 제안문이고요. 그 다음에 의문사로 하는 why don't you, why don't we, 아까 why 할 때 배웠고요. 그 다음에 how would you like, how would you like 아니면 how about 적어두세요. How about, what about 다 제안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5번 would you mind, mind ing, would you mind 뭐뭐 하는 게 어떨까요? 뭐뭐 하기를 꺼려 하십니까? 라는 질문인데 요건 약간 조심해야 돼요. 왜냐하면 mind가 꺼려하다라는 부정문이기 때문에 만약에 would you mind 했는데 yes 하면 그건 꺼린다는 얘기니까 싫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어서 would you mind my opening the door, 제가 문 좀 열어도 될까요? 했을 때 yes 하면은 yes I mind니까 나는 꺼려요 하니까 열지 말라는 얘기예요. 물론 그렇게 대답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는 거의 긍정이거든요. 그러면 답변은 would you mind 했을 때 답변은 no, of course not. 물론 전혀 꺼리지 않아요. Certainly not, surely not 이런 것들이 답변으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답변을 아예 외워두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예, 옆쪽에 제안문에 대한 답변으로 잘 나오는 sure, 물론이죠. Certainly, 아 괜찮아. Yes, that's right. 뭐, that's good idea. That's more than terrific. 훌륭한 거 이상이네요. 뭐 이런 것들이 정답으로 잘 나오고요. 보통 그 다음에 이제 부정문 중에는 sorry, 미안하지만 but, sorry but I have another plan. 다른 계획이 있어서요. I'm busy right now. 지금은 바빠서요. 이런 부연 설명까지 붙습니다. 그 다음에 that's a good idea. That's wonderful. 이런 거는 나왔다면 거의 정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제안문에 관련된 얘기들 정리했습니까? 됐죠? 신화공법 15번이고요. 그 다음에 네, 선택 의문문. 두 번째는 선택 의문문인데 요거는 A냐 혹은 B냐라는 선택을 물어보는 겁니다. 근데 우리 Part 2에서 제가 들린 단어 들리면은 늘 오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안문은 예외입니다. 너 짜장 좋아하냐 혹은 짬뽕 좋아하냐 하는데 짜장 했는데 답이 안 될 리가 없죠. 그래서 다시 한번요. A or B에서는 이 들린 단어가 들려도 정답인데, 자, 적을까요? 들린 단어 정답이 되는데 조심할 거는 딱 A하고 B만 돼요. 이게 뭔 말이냐면 앞에 나오는 다른 단어들이 있어요. 그 단어들은 여전히 들리면 오답 장치입니다. 그래서 들린 단어 딱 A하고 B 핵심 있죠? 커피냐 차냐 요것만 들려도 정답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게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제3의 예를 들어 너 짜장이냐 짬뽕이냐 했는데 난 탕수육 이런 사람들도 있죠. 얄밉게. 제3의 의견 정답으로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또 회피성이 여기서 가장 잘 나오는 편인데 너 짜장이냐 짬뽕이냐? Well, I don't know. I'm not sure. 확실치 못해. It'll be decided later. 나중에 결정되어질 거야. It depends on the situation. 상황에 따라 달려 있어. Let's see. 한번 봅시다. 두고 봅시다. 아직 모르겠으니까 두고 봅시다. 이런 회피성 아주 정답으로 잘 등장하고 있으니까요. 이런 세 가지 원칙 기억해 두시고 이런 유형 한번 책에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신화공법 16번 보십시오. 자, 첫 번째 단어 대 단어로, 여기에 단어 대 단어로 해서 before or after the meeting, 회의 전이냐 후냐 선택을 묻고 있죠. 그 다음에 upstairs or 아니면 on this floor, 이 위에 층이냐 아니면 이번 층이냐 선택이죠. 그 다음에 by email or fax, 이메일이냐 팩스냐 선택 의문문. 그 다음에 아예 그냥 문장으로 너 네가 deposit 예금을 할래 아니면은 에이코란 사람이 할까? 네가 할래? 에이코가 할까? 문장으로 해주는 경우 좀 길죠. 되게 긴데 or가 살짝 있고 긴 것들은 거의 선택 의문문이 많아요. 됐습니까? 그 다음에 Are you busy? 지금 바쁘십니까? 아니면 Could you help me? 좀 도와줄 수 있겠어요? 바쁘세요? 아니면 좀 도와줄 수 있겠어요? 선택이죠. 그 다음에 Have dinner first. 먼저 식사부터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Go the cinema. 저기 영화 보러 먼저 갈까요? 먼저 그것이 이제 극장에서 팝콘으로 때우고 이제 배부르게 한 다음에 이제 안 사주려고 나쁜 남자친구들. 자, 그 다음에 이번 패키지를 저 사람 책상에다 둘까요? 아니면 좀 딴 데다 둘까요? 뭐 이런 선택. 그 다음에 which로 시작해도 선택을 나타내는데 which 자체가 선택이에요. 금도끼냐 은도끼냐 하는 식으로. 그래서 which website design do you prefer? 이쪽 웹사이트 저쪽 웹사이트 어디 쪽을 더 선호하십니까? 네. 여러분 우리 저기 monsteredu.com 웹페이지 어떠세요? 디자인 마음에 드십니까? 네, 혹시라도 좀 더 이용에 불편한 거나 또 개선할 또 좋은 의견 있으면 올려주시면 제가 읽고 바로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laughs> which jacket, which jacket 어떤 재킷 좋아하세요? 이러면은 거의 답변 적어두세요. The one. 어떤 재킷? The one with blue ribbon. Blue ribbon 달린 거예요. 알겠죠? 이런 게 답변으로 잘 나오고 있으니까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택 의문문들 한번 정리를 했고요. 넘겨서 자주 A와 B에 나오는 거 첫 번째 오늘이냐 내일이냐 시간, 그 다음에 이쪽 장소냐 저쪽 장소냐 아까 했던 얘기들이에요. 그 다음에 내가 할까 네가 할까 이런 패턴들, 그 다음에 음식 종류 이거냐 이거냐 커피냐 차냐 이런 것도 해당되죠. 그 다음에 물건 이 물건 저 물건 아니면 통신수단 교통 저기 뭐닙니까? 예, 교통수단도 마찬가지인데 버스냐 차냐 또 이메일이냐 팩스냐 이런 것들, 뭐 아니면 직접 출력을 할까 아니면 화면으로 볼까 이런 것들 다 선택으로 자주 등장하는 것들입니다. 자, 이거에 대한 답변 제일 잘 나오는 게 회피성인데 회피성이 쫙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Either 별표. 여러분 교재 131쪽이죠. Either one is fine with me. 이때 다 생략되고 either is fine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요. Either 별표. 반대로 옆에 neither 둘 다, 둘 중에 어떤 것도 싫어. Both 둘 다 좋아. 이런 거 정답으로 잘 나옵니다. 그 다음에 both, 그죠? Either, neither, both 별표 세 개 꼭 기억하세요. 정답 잘 나옵니다. Whichever 별표. 어느 거든 cost less 비용 덜 드는 거라면 상관없다. 또 anywhere 어디든 is fine 상관없다. Some of each 그 중에 아무거나 어떤 거요? Please. It doesn't matter 별표. It doesn't matter 전혀 문제되지 않아. Whatever you like 별표. Whatever you like 네가 원하는 건 무엇이든지. 선 이거의 회피성 답변이고요. 아무거나 해도 괜찮다는 뜻입니다. It's for all of us. 우리 모두를 위한 거네요. 그래서 아무거나 다 좋다는 얘기죠. 자, 회피성 답변까지 정리가 됐습니다. 이제 문제를 우리 두 개를 풀어볼 건데 스텝 2입니다. 첫 번째 1번. 첫 번째 1번. Would you like to, would you like to 제안이 Would you like to read the magazine when I finish? 이게 어떤 상황일까요? 상상해 보세요. Would you like to read the magazine when I finish? 내가 잡지를 보고 있어. When I finish. 내가 끝마치면 Would you like to read? 이 잡지 너도 보겠냐 이거죠. 그러니까 내가 보고 나서 너 줄 건데 볼 거냐? 자, A번입니다. No. Can you repair it? 아니, no까지는 괜찮아요. 너 볼 거야? 그랬더니 no, 안 봐. 좋은데 너 이거 수리해 줄 수 있겠어? Repair. 그래서 read, repair 약간 유사하게 되면서 함정을 파고 있고요. 전혀 아닙니다. B번 no thanks. 너 볼래? 그랬더니 no thanks. 별표. 고맙지만 괜찮아. 됐어. 안 봐. 꺼져. I already bought a copy. 나도 하나 샀어. 이때 카피는 복사본이 아니라 책이나 잡지 한 권 한 권을 카피라 그래요. 나도 하나 샀어. 나도 있으니까 됐다 이거죠. 너 가라 이거야. 그래서 너 이거 볼래? 아니, 됐어. 고맙지만 됐어. 나도 한 권 있어. 그래서 정답 B번이고요. 네, 여러분들 신화공책 나 이거 다 봤는데 너 볼래? 그리고 친구나 선배나 후배에게 이렇게 물려주시는 거 안 좋아요. 네, 새로 사야죠. 알겠습니까? 그래서 됐어. 나도 하나 샀어. 이런 거. 그 다음에 C번. 너 이거 볼래? 그랬더니 yes 하면 보겠다는 얘기인데 I love to lead. Lead는 이끌다죠. 그래서 read, 이거 read죠. 요거는 읽다. 그다음 lead, 이거는 이끌다인데 다행스러운 것은 R 발음과 L 발음이 우리가 구분하기가 좀 어렵잖아요, 솔직히. 네. 그래서 구분하라 그러면 굉장히 어려웠을 텐데 다행인 거는 제가 이런 얘기했죠. 들린 단어가 똑같이 들리거나 유사하게 들리면 탈락이다. 탈락이에요. 그러니까 read냐, lead냐, 탈락. 자, 그래서 정답은 B번이 됐고요. 그 다음 2번 문제입니다. Do you want some fruit? 과일 먹을래요? 아니면 아이스크림 먹을래요? 전 둘 다요. 이러고 싶은데 그 위에다 얹어, 깔어 막 이러고 싶은데 자, A번 either one 별표 either. 네? 이거냐 이거냐 either 늘 정답이라 했어요. Either, both, neither 세 개. Either, neither, both. 정답 A번. Sure까지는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요. 너 이거 할래? 이거 할래? Sure. 물론, 물론. 뭐 대충 거기까지는 된다 치더라도 설령 된다 치더라도 help yourself는 너 마음껏 먹어라. 다시 한번 상대방이 너 이거 먹을래? 이거 먹을래? 했더니 마음껏 먹어. 이거 아니죠. 네. 차라리 내가 다 먹을게 뭐 이러면 몰라도. 그 다음에 C번 Yes, it was nice. 참 멋진 일이었어요. 자, 이거는 뭐 아이스크림의 ice와 nice가 좀 비슷하게 들리는 걸 함정을 이용하고 있고요. 대개 이거냐 이거냐 했을 때 it was처럼 과거 시제는 답이 되기가 어렵습니다. 그잖아요. 너 지금 이거 할래? 나중에 이걸 할래? 지금이나 아니면 미래는 돼도 과거 얘기는 안 어울리죠. 선택에서는. 그래서 그런 요령까지 기억해 두시고 항상 들린 단어 들리면 고민하지 말고 제끼세요. 그러면 답으로 찾기가 훨씬 편할 겁니다. 자, 이번 8강도 제안문과 그 다음에 선택의문 잘 정리를 했는데 또 예문을 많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런 문제들 나오면 좀 처음에 해석 자체가 초보자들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경험을 많이 쌓는 게 중요하다는 거 꼭 강조드리겠고요. 저는 9강에서 뵙겠습니다.